안녕하세요, 완쓰캠핑입니다. 저는 오늘 좀 먼 거리를 좀 이동을 했고요. 경북 문경에 있는 수예리 오토캠핑장입니다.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아, 여기 수예리 오토캠핑장에는 이렇게 천년폭포가 있어요. 천년폭포. 분위기가 좀 특별해요. 이 앞에서 물소리 듣는 것만 해도 엄청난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되게 좋습니다. 물이 많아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졸졸거리는 소리가 좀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것 같아요. 아, 날씨가 너무너무 맑긴 한데 너무너무 <laughs> 덥기도 합니다. <laughs> 야, 방금 뻐꾸기 돌았어요. 이게 들리실라나? 왠지 느낌이 좋은 이곳 문경 수예리 오토캠핑장에서 얼른 피칭을 하고 그러고 뵙겠습니다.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으쌰으쌰. 일단 너무 떼약인데 지금 그래도 폭포 앞에 있고 싶어가지고 오늘 제가 가져온 텐트는 이렇게 야전 침대 하나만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텐트라서 여기 한번 도전해 보고 있습니다. 근데 잠시도 못 견딜 정도의 떼약이 있어서 걱정이 되긴 하는데 가져왔으니까 펴봐야죠. 이게 얼음으로 돼 있는 넥밴드 같은 거거든요. 지금 이 떼약이 되게 지금 날씨가 더운 와중에 요걸 차고 있으니까 목이 시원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첫 게시고요. 제가 가져온 텐트는 제이크라의 코트 텐트입니다. 집에서는 몇 번 펴봤거든요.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고 혼자만의 공간으로 지낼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물론 저도 좋고 되게 편해서 혼자 제가 간혹 혼자 솔캠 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얘를 주력으로 쓰지 않을까. 여러분들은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여름 캠핑의 삼합 3종 세트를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것들은 다 어떻게 준비들은 하셨습니까? 그거 없으면 힘들 것 같아. 얘는 폴대가 하나로 다 이어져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되게 편한 것 같아. 그래서 얘가 이 방향을 잘 봐야 돼. 예, 아무 때나 하면 안 돼. 뾰족한 게 위로 올라오게, 예, 뿔처럼 그렇게 해야 되더라고요.
군형 있는 데다가 꽉꽉 끼워주고 걸 수 있는 데다가 꽉꽉 걸어주면 됩니다. 혼자 이렇게 솔캠을 나와가지고 이렇게 혼자 텐트를 피칭할 때 다들 느끼시죠? 기분이 좋잖아요. 뭔가 혼자만의 시간이 된 것 같고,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나니까 또 더더구나 좋고, 예. 그래서 좀 즐기긴 하는데 한 번씩 문득문득 문득문득 가족 생각이 좀 나긴 하죠. 예. 그것만 잘 하시면 재밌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일단 나오면은 집 생각은 잊어야 돼. <laughs> 순서에 상관없이 걸어 제끼십시오. 부러질 것 같거든요, 폴대가. 부러질 것 같아도 절대 안 부러지니까 그냥 꾹꾹 눌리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냥 걸면 되는 방식이더라고요. 그냥 걸면 돼요. 이렇게, 예, 팽팽하게 걸리죠. <laughs> 이 텐트는 밑에 좀 특이하게 보통 이렇게 끈처럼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얘는 이렇게 폴대로 해가지고 이 폴대를 양쪽으로 두 개 이렇게 걸게 돼 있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텐트가 야전 침대 밖으로, 코트 밖으로 이탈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더라고요.
거의 두 동 맞으면 세 동밖에 안 나올 것 같아.
와,
우와, 우와, 뭐야, 박스.
누가 보면 수박 한 마리 잡아온 줄 알아요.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아샤, 아샤. 오늘은 two 코트 텐트입니다. 하나는 또 저희 유시 멤버 중 하나인 그 캠프 마블님의 텐트고요. 얘는 제 텐트고요. 쌍둥이 같죠? 오늘 제가 제이크라 코트 텐트를 첫 개시를 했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꾸준하게 써오셨던 캠프 마블님의 또 얘기를 한번 듣고 싶어서 같이 앉아 있고요. 질문을 여러 가지 좀 해보려고 그래요. 이 텐트가 지금 사람들이 왜 많이 쓰는 거야, 이런 거를? 코트 텐트를?
일단 코트 텐트 같은 경우가 코트 위에 텐트를 설치를 하는 방식으로 되잖아요. 이게 어쩌다 보면은 손이 많이 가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타프 아래에 설치했을 때 이 보통 텐트들이 어느 정도 공간을 먹느냐에 따라서 이제 공간 활용도가 달라지는데, 코트 텐트 같은 경우는 타프 밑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지게 되죠. 여름철 그 열대야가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지열이거든요. 지상에서 조금씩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오히려 위가 시원하게 되거든요. 근데 일반 텐트들은 집안에 그냥 아예 붙어 있잖아요. 근데 얘는 떨어져 있어요. 40cm 정도 떨어져 있어가지고 통풍이나 지열에서 올라온 것이 조금 더 자유로워요.
그렇지, 그렇지. 처음에 얘가 싱글 월이잖아.
네.
이게 더블 플라이가 있긴 하지만 지금 이 상태로 많이 쓰는데 이러면 결로는 많이 없나?
네. 이 코트 텐트들의 문제가 공간이 작기 때문에 이 안에서 숨만 쉬는 것만으로도 결로가 원래 발생하는 게 단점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이 제이크라 이 코트 텐트 같은 경우는 그거를 조금 감안한 원단을 사용했어요. 이제 3layer 원단이라고 고어텍스 원단인데, 여기서 이제 발생하는 수분을 바깥으로 약간 배출을 해줄 수 있는, 예, 그래서 제가 선택한 이유이기도 해요. 여름에는 딱히 상관은 없어요. 다 열어놓고 자니까 어차피 가을, 봄 이렇게 넘어오게 되면은 결로에 대한 불편함이 생기는데, 그때 이 원단이 조금 더 쾌적한 환경을 아예 안 생기진 않아요.
그래도 아예 안 생기지는 않지 않나? 아, 생기긴 생기겠지, 그지?
네, 생긴 생기는데 좀 덜하다.
좀 덜하다. 아, 헬리녹스 코트 텐트랑 제이크라 코트 텐트랑 뭐 약간 다른 점이 좀 있나?
네. 외관상 바로 볼 때는 싱글 월과 더블 월 차이인 것 같아요. 지금 헬리녹스 같은 경우는 더블 월이고 얘는 지금 싱글 월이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장단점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제 지금 저희가 제이코트를 얘기를 하니까 제이코트의 장점으로 얘기한다면은 이 싱글 월이기 때문에 단 한 번의 설치로 어떠한 환경이든 다 적응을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그럼 일단 내가 잘 산 거네.
이게 그쵸? <laughs> 이게 말 함부로 하면 안 돼가지고.
일단 전 잘 산 겁니다.
네.
<laughs> 내가 쓰는 게 제일 좋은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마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 헬리녹스가 좋다, 제이크라가 좋다 이런 거는 뭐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가 쓰는 텐트가 제일 좋다, 제일 만족한다 그렇게 하고 생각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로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굳이 뭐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아 이게 살 걸 저거 살 걸 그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내가 쓰고 있는 텐트가 내가 쓰고 있는 캠핑 용품이 제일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마음 편안하게 캠핑하시기 바랍니다. 내 말이 맞지?
아, 정답이죠. 네.
<laughs>
네. 제가 갖고 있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아, 맞아 맞아.
네.
내게 제일 좋다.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제이크라 코트 텐트에서 오늘 하룻밤을 보내볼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보시다시피 브리즐 에어컨을 연결해가지고 이 좁은 공간에 브리즐 에어컨을 시원함을 느끼려고 합니다. <laughs> 얼마나 시원하겠어. 요즘엔 캠핑할 때 전기 제품을 되게 많이 쓰잖아요. 전기 제품을 많이 쓰시는데 거기에 USB 충전을 또 해야 될 것이고, 선풍기도 연결을 해야 될 것이고, 에어컨도 연결해야 될 것이고, 연결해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럴 때 필요할 때 버티탭의 Vertical Outdoor입니다. <laughs> 멀티탭을 연결할 수가 있고, micro C도 연결할 수 있고, USB도 연결할 수 있고, 이런 게 있어. 제가 계속 찾던 그런 제품이라서 더더욱 반갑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버티탭의 Vertical Outdoor입니다. 카키 색상과 베이지 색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원 스위치까지 달려 있으니까 전체를 끄고 켤 수 있는 그런 편안함이 있을 수 있겠네요. 지금 제가 에어컨을 연결했고 선풍기를 연결했고 그리고 골제로 두 개를 이렇게 연결했거든요. 골제로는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요거를 이렇게 양쪽으로 끝으로 연결하시면 두 개까지 골제로도 충전할 수가 있는 그런 편안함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족 캠핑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핸드폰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겠네요. 일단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보통의 멀티탭은 이렇게 길쭉하게 생겨서 띡띡띡띡 꼽는 그런 방식인데, 얘는 이렇게 스탠드 형식의 방식이고 그 밑에는 USB, 우리가 핸드폰 충전기 엄청 많이 꽂아야 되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하는 게 일체형으로 돼 있다. 그러니까 얼마나 편하겠어. 사무실에서도 써도 편할 것 같고 말 그대로 아웃도어에서도 편할 것 같은 그런 버티탭의 Vertical Outdoor 제품입니다. 또 다른 제품으로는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집에서 쓸 수 있는 거. 요거는 지금 버티탭의 버티컬 울트라 100이라는 제품이고요. 예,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밑에 USB 소켓이 쫙 보이시죠? 220 소켓은 5개가 있는 거고, 여기 밑에 USB 소켓 포함 micro C 소켓은 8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선 길이는 2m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2m니까 아웃도어보다는 약간 집에서 사용하시기 좋지 않겠는가. 집이나 사무실에서는 되게 적합한, 뭐 컴퓨터 하나만 연결해도 선이 엄청나잖아요. 버티탭의 버티컬 베이직이라는 제품이거든요. 얘는 다 똑같은데 밑에 USB 소켓이 없어. 그럼 멀티탭이랑 다른 게 뭐가 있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얘는 멀티탭이랑 일반 멀티탭이랑 다르게 이렇게 세워져 있는 스탠드 형식이잖아요. 예, 그래서 선을 여러 개 막 꽂을 때 좀 불편함이 없고, 여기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으로 돼 있으니까 전혀 뭐 굵은 선 꽂았을 때 케이블이 안 들어가는 그런 문제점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굳이 USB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요걸로 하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전선 길이는 2m. 지금 오늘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드린 버티탭의 버티컬 제품이 또 좋은 차만 쓸 수 없잖아요. 네, 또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시작합니다. <laughs> 버티탭의 Vertical Outdoor 5m 이 제품, 이 제품 한 분과 그리고 이렇게 Vertical Basic 한 분, 이렇게 해서 총 두 분께 이 제품을 각각 한 분씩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라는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진짜 좋다 이게. 야, 이 나물 그늘밑이 좋네. 또 이게 또 잔디밭에서 이제 피칭 해보는 게 또 캠퍼들의 로망 중에 하나 아닙니까 또. 아, 이 어스름한 저녁이 됐을 때 여기에 풍경은 정말 수엘입니다. 수예리 오토캠핑장 좋네요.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laughs> 성수가 오니까
약간 요거 해줘야 되나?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이게 불이 있으니까 지금 좀 뜨거운데 이게 안 그러면 끊어지거든, 이게. 부러지거든. 그래서 계속 나무에 물 적시는.
손 데이는 거를 감안하면서까지 이렇게.
이건 뭐 거의 마치 철사장이죠, 지금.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이렇게 꼬치구이를 맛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겼습니다. <laughs> 아, 이번엔 또 다른 방식의 꼬치구이를 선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이번에 꼬치구이를 이렇게 직접 만들어주시는 분은 또 유명하신 캠핑 삼촌님이 이렇게 직접 여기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옆에서는 코난 시바견인 코난이 조수 역할을 하고 있네요. 아, 요번에는 맛이 또 어떨지 되게 궁금하고요. 이번엔 시오꼬치라 그래가지고 소금 간만 한 그런 닭꼬치를 선보여 주시고 계시는데, 직접 그 생닭, 냉장 <laughs> 직접 냉장닭을 손질까지 하셔가지고 직접 꼬치를 구운 다음에 이렇게 지금 저렇게 지금 조리를 하고 계십니다. 아.
성수가 잘해.
캠핑은 역시
뒤에 보시는 여기 또 캠퍼들의 또 로망 텐트 중에 하나죠. 힐레베르그의 아틀라스 돔입니다. 여기는 또 누가 계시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와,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아틀라스 돔.
예. 예.
생각보다 되게 크다. 이쪽으로 이렇게 vestibule도 연결할 수 있잖아.
네네.
네. 캠퍼들의 로망 텐트죠. 또 아틀라스 돔을 또 사용하시는 유저 입장에서 아틀라스 돔에 대해서 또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그렇죠. 예. 네. 저는 사실 캠퍼긴 하지만, 예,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예, 아틀라스 좋다!
네. 충동구매? <laughs>
원단 자체가 다른 텐트들하고 다르게 나일론 원단인데 양면으로 코팅이 돼 있어요. 예, 내구성이 다른 텐트들에 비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아마 좀 비싼 이유가 있지 않나.
가격이 한 400만 원에서 500만 원 사이로 알고 있는데, 예.
예, 본체 가격이 400 이상, 400만 원 정도.
그럼 vestibule까지 하면은 500이 넘어가겠네.
예. 예, vestibule까지 가격을 하면은 한 580만 원 정도.
580만 원짜리 텐트가 580만 원치의 값어치를 한다고 느끼십니까?
고르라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걸 고를 것 같아요. 다음에도 혹시나 사라고 하면은.
만족하면 쓰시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남들의 시선도 즐기는 게 또 어떻게 보면 캠핑의 그런 또, 예, 예, 약간 그런 또 재미도 있거든요.
좀 약간 좀 뿌듯하지? <laughs>
캠핑하다 보면은.
그지, 그지. 이 폭이 얼마, 몇 미터 되죠?
거의 이게 3.8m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3.8. 그럼 3.8m의 돔형 텐트가 이 브리즈 에어컨이 커버가 됩니까?
예, 밑에 바닥. 예. 네. 일단 낮에는 이렇게 해가 텐트를 비추고 있는 상황에서는 사실은 크게 효과는 없어요. 해가 넘어가고 아니면은 그늘이 져 있다든지 그런 환경에서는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캠핑용 에어컨이 이제 붐 일기 시작하면서 여기를 이렇게 예, 자바라 통로로 활용을 하는 게 굉장히 포인트가 되었어요.
자바라 통로로. <laughs> 모든 캠퍼들의 또 로망 텐트인 아틀라스 돔, 저도 처음 들어와 봤는데 이 일단 나일론 ripstop 원단에다가 양면 실리콘 코팅이 돼 있다는 게 가장 또 좋고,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보시면 같이 나와보시죠.
예, 예, 예. 예.
지금 폴대가 이렇게 크로스돼서 이렇게 모이잖아.
네.
이게 제일 특징적인 거 아닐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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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디자인적인 요소도 그렇고 이게 텐트의 구조를 받쳐주는 그런 디자인이긴 한데 요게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아틀라스. 아, 요거만 보면 사람들이 아틀라스구나라는 그런.
예, 예. 캠핑장에서 좀 요 찐 녹색의 아틀라스 돔을 보시게 되면 혹시 또 수캠TV님이 아니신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예, 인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럼 커피 한 잔 타줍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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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언제든지 예, 아는 체 많이 예, 수캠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laughs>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섭살이 와용. <laughs> 오, 으쌰. 여기가 되게 핫포인트네, 핫포인트. 올챙이들도 있고. 그래도 냉감이불 덕분에 쾌적하게 잘 잤고요. 이거는 지금 냉감이불, 바자르 냉감이불 요 제품은 진짜 하나 추천해 드릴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필요해? 자, 왔습니다. 여름 필수템 아이스 neckband. 어디서 새가 이렇게 예쁘게 우는 거야? 새소리가 아주 예뻐요. <laughs> 아, 새소리 예쁜데 저는 정리를 해야 되네요. 즐겁게 캠핑을 했는데 또 서둘러 집에 가야 되겠죠. <laughs> 가족의 품으로 들어갑니다. 덥네요. 더워.
캠핑은 역시 완스캠핑.
이런 거는 폴대가 일체형으로 하나로 돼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편하네요. 아주 편해. 제가 이번 캠핑에서 사용한 이 체어는 다들 아시죠? 론체어라고, 예, 여름에 좀 특화되어 있는 그런 체어인 것 같고요. 이 스킨 자체가 꼭 포장마차 그 의자, 해변의 비치 의자처럼 생겨가지고 아이들이나 어른들이 계곡에 들어가거나 물놀이를 했을 때 옷이 다 젖었어도 그냥 이 위에 앉아도 크게 부담 없는, 예, 그리고 잘 마르는 그런 체어라서 여름에는 이렇게 론체어를 많이 사용하는데, 또 단점이라고 하면은 얘가 그냥 요렇게만 폴딩 되는 그런 제품이라서 조금 수납에 좀 부담이 있다. 예, 그거 말고는 여름에 진짜 최적화되어 있는 의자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름 캠핑 체어는 론체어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많이 안 움직이거든.
캠핑은 역시
1박 2일간의 문경 수예리 오토캠핑장에서 캠핑을 잘 마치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저희 또 같이 캠핑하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잘 보냈더니 또 감성에 푹 빠졌던 그런 1박 2일이었고요. 예, 여러분들도 여름 캠핑 또 끝나기 전에 이 매운 여름 캠핑을 한번 더 즐겨보시길 바라고, 저는 다음 주 다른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일주일을 기다려요.
더워?
눈 딱 감고 기다려요. 알람 설정 해놨어요. 다음 주를 기다려요. 캠핑은
바이바이.
네, 고생하셨습니다.
일 잘 보고.
조심히 올라가세요.
지쳤어요. 지난 영상
안녕. 안녕.
좋아요도 눌렀고요. 댓글 달며 기다려요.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우리 삼촌님은 이 여름에도 캠핑을 계속하는 그런 이유가 있어요?
이유라기보다는 뭐 캠핑을 좋아하다 보니까 집에 있으면 뭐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치, 그치. 네. 그게 캠퍼지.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